캠핑이나 펜션 놀러가서 바베큐 해먹을 때 생각나는 고기가 딱 있죠? 삼겹살. 이렇게 바베큐를 해먹을 때는 거의 언제나 삼겹살을 사가서 먹고는 했는데요. 놀러가면 항상 바베큐로 삼겹살만 해먹으니 뭔가 메뉴가 너무 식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고기를 들고 가서 바베큐를 해봤습니다. 바로 닭다리살과 포크립입니다. 저는 순살 닭다리살을 칠백 그램을 샀는데 이렇게 통째로 꼬치에 닭을 꽂아줬습니다. 솔직히 놀러가서 재료 손질하기가 너무 귀찮은데 이렇게 그냥 통으로 꽂아버리면 너무 편하거든요. 먼저 대파를 꽂고 그 다음에 닭다리살을 꽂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대파와 닭다리살을 꽂은 다음에 마지막에는 다시 대파를 꽂아줬습니다. 대파가 이렇게 꼬치 입구를 막아서 고기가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도 해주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한 다섯 꼬치 정도가 나오네요. 그리고 준비된 숯불에 닭꼬치를 익혀줬습니다. 닭고기가 숯불향이랑 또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굽는데 냄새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단 소금으로 밑간을 살짝 해줬어요. 그리고 고기가 타지 않게 자주 뒤집어줬습니다. 그런데 꼬치에 구우니 단점은 닭고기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앞뒤로 구워주는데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집게를 같이 써서 구워줬고요. 꼬치에 꽂아서 구우니까 단점이 손잡이 부분 고기는 좀 잘 안 익더라고요. 그리고 대파가 닭에 비해 너무 빨리 익어서 타버리는 단점도 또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꼬치와 분리해서 따로 닭을 구워줬습니다. 굳이 모양을 신경 안 쓰신다면 이렇게 처음부터 꼬치를 사용하지 않고 닭을 통째로 구우면 번거롭지 않게 쉽게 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따로 꼬치를 안 준비해도 되니 시간도 절약되고요. 저도 다음에 먹을 때는 닭과 야채를 좀 따로 구워야겠습니다. 이렇게 닭이 거의 다 익어갈 때쯤에 데리야끼 소스를 같이 발라줬습니다. 데리야끼 소스는 키코만에서 나온 소스를 사용했어요. 소스를 미리 발라놓으면 타니까 이렇게 거의 다 익을 때쯤 소스를 발라주면 타지 않고 좋거든요. 앞뒤로 여러 번 반복해가면서 소스를 바르고 익혀줬습니다. 이제 닭이 다 구워져서 맛을 볼 텐데 바베큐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술입니다. 오늘은 잭 다니엘 버번 위스키를 집에서 가져왔는데 이때 같이 먹은 위스키는 바베큐랑 정말 잘 어울리고 달았습니다. 쓴맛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숯불향을 입힌 요리랑 잭 다니엘을 같이 먹으니까 어, 페어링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립은 이제 뼈가 있어서 익히는데 오래 걸리니까 닭고기를 굽는 와중에 립도 같이 구워줬습니다. 이렇게 위에다가 소금 밑간을 넉넉하게 해줬어요. 고기가 두꺼워서 조금 많다 싶을 정도로 뿌려줬습니다. 포크 립 소스는 이제 코스트코에서 산 바베큐 소스를 넣고 스리라차 소스랑 같이 섞어줬어요. 바베큐와 스리라차의 비율은 대강 사 대 일 정도로 섞었고요. 이렇게 립 위에다가 발라주면서 구웠습니다. 숯이 많이 약해져서 잘 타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바비큐 소스의 달달한 맛과 스리라차 소스의 매콤한 맛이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달고 맵고.
어느 정도 립이 익은 듯해서 가위로 하나씩 잘라줬어요. 잘라준 다음에 자른 면적도 다시 소스를 칠해줬습니다. 일단 하나를 먹어봤는데 어, 살짝 질기네요. 익긴 익었는데. 그래서 숯이 거의 꺼질 때까지 미열에 계속해서 익혀줬더니 처음 맛봤던 립보다 훨씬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숯불 바베큐로 해봤는데요. 두 가지 교훈을 얻었습니다. 닭고기는 굳이 꼬치에 안 꽂아서 구워도 되고 그냥 굽는 게 훨씬 편하게 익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포크립은 느리게 오래 익힐수록 부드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술을 좋아하신다면 버번 위스키랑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기가 막힙니다.